오케이. 이러고 숨어 있어야지. <laughs> 아, 어? 왜 떨어지지?
어? 뭐야?
어? 어? 어?
뭐지 저거?
<laughs> 짜잔.
뭐야 이거? 잔인해. 피가 이렇게 묻어있다니.
피 아닌데?
뭐야 이게?
소스인데?
어?
떡꼬치야.
이게 뭔 떡꼬치야?
<laughs> 아니야, 이거 봐. 떡 갈라놨잖아. 이렇게. 가로로 쭉쭉쭉.
뭐야 이거? 이상, 와, 괴물 스킨!
떡꼬치.
괴물 스킨이다!
떡꼬치.
괴물 스킨이다!
떡꼬치.
괴물이 쫓아온다.
말렸어, 태경.
저, 머리에, 아니, 몸에 왕자 가지고 있는 괴물이 쫓아온다.
<laughs> 아니야. 떡꼬치야, 떡꼬치, 태경아.
괴물이다! 내 뒤에 괴물이다! 헛?
태경아,
아!
헛다! <laughs> 안 되네.
역시,
<laughs>
자기도 못하는군.
어. 오. <laughs> 떡꼬치입니다. 내가 이거 만들 때 떡꼬치 먹고 싶다, 떡꼬치 먹고 싶다 하면서 만들었어.
에휴, 결국 여기서 드러났구만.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생각하면서 스킨을 만든다는 걸.
아니야, 만들었는데 떡꼬치가 너무 맛있게 생긴 거야. <laughs> 그래서
에휴.
내가 떡꼬치 안 먹은 지 진짜 엄청 오래됐거든.
제작자님의 머리, 태경 부서. 에휴, 이렇게 생겼던 스킨이.
와, 이거 그거다. 캔디왕국 마지막에 결혼했을 때 스킨이다.
에휴, 여기 입 삐져나온 거 봐봐. 머리 커가지고.
<laughs> 너 머리잖아. <laughs> 너 머리잖아. <laughs> 어?
오늘 처음으로 럭키블럭 레이스 만들어봤습니다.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 제작자 포마.
호마님 감사합니다.
흑요석 스폰 포인트. 오케이. 그리고 밀치기 결투장. 우리가 맨날 시작 전에 하는 걸 보고 이렇게 미니미니한 경기장을 만들어뒀다.
이거 쓸 필요 없을 것 같아. <laughs>
짧아서? 이거 좀 넓힌 다음에 해볼까?
어? 아, 오케이.
덤벼라.
아, 이렇게 넓히게?
뭐야, 왜 이렇게 느려? 여기서도 이렇게 하면 될 거를.
뭐요? 슈?
나와봐, 이렇게 빠르게 해야지.
아.
에휴, 느린다, 느려.
아, 요즘 월드 에딧이란 걸 쓰고 있는데 진짜 편하더라. <laughs> 어? 와우, 길어졌어. <laughs> 샹샹. 깨모요. 아, 여기.
뭐야, 이건?
응, 아이템 안 떨구고요.
뭐야, 이건?
<laughs> 야! 안 되다. 태경이를 밀쳐버리겠다.
덤벼라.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와, 진짜 잘 밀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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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막대기로 하는 거는 끝이 없을 것 같다. 막대기는 버려라.
아, 이거 간당간당했는데. <laughs> 간당간당했는데.
어? 어? <laughs> 떨어질 뻔했구만.
아, 아깝다. 아, 아깝다. <laughs> 그렇다.
떨어질 뻔했구만. 이게 지금 이거 대화하는 게 delay가 약간 있는데 내가 핸디캡으로 누나가 그 3일 하게 해줄게.
어. 알았어.
자, 준비 시작. 누나가 해.
3, 2, 1, 시작!
빠사 빠사 빠사.
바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너 왜 이렇게 잘해?
왜 조금씩 밀리냐 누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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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따라
아니, 왜 밀리는 거야? 나도 WQ를, 아, W를 누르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데.
빠라 빠라.
아! 아, 진짜.
왜 조금씩 밀릴까 이 누나? 빠사.
야, 방금 봤어? 마지막에 엄청 훅 밀린 거?
뭐야?
아, 진짜 왜 밀리는 건데, 진짜. <laughs>
빠사.
아, 진짜.
이제 마우스도 나는 바꿔가지고 마우스 이상해질 리가 없다. 누나 끝났다.
맞아, 마우스 바꿨다며. 마우스, 어?
이제 맨날 마우스가 갑자기 이상해져가지고 컨트롤 못했을 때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거 없다. 완전 잘 된다.
아, 진짜.
자, 이제 본게임 할 거예요.
그렇습니까? 아, 이거 스폰 포인트 해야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 룰 다 알겠죠?
알겠어요.
그래요? 아무튼 럭키블럭 레이스 이제 시작하고요. 진 사람은 PVP 대결에서 진 사람은 스킨이 저렇게 이상해집니다.
야, 오늘 떡꼬치다. 무시하지 말아라.
시작!
<laughs> 아유.
잠깐!
어? 어, 기본템도 없네요.
그렇다. 이건 기본템 아무것도 제작자님이 안 해줬으니까 없이 하는 거다.
알았다.
그래서 곡괭이가 나오는 것도 운이다. 알겠나?
아, 이거 괜히 막았다. <laughs>
<laughs> 그거 손으로 깨야 된다.
태경아, 어떡해. <laughs> 어떡해. 그냥 죽을 걸 그랬나봐. <laughs> 나도 모르게
킬 치면 되잖아, 거기서.
그래도 돼? 그래.
막혔을 때는 킬 치면 된다, 바보야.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세? 이 조그만한 애.
어? 스폰 포인트.
헛?
<gasps> 아! 좀벌레 나왔어요. <laughs>
좀벌레가 나올 수도 있지, 왜, 어? 그러고 있어.
세상에, 내가 좀벌레 안 좋아하게 된 거를 알았어. 왜 안 좋아하게 됐는지.
왜?
내가 생각이 났어.
왜?
건축을 하다가.
왜?
내가 옛날에 마크 딱 사고 나서 나는 동생들이랑 마크를 서버를 파고 거기서 건축을 <laughs> 했었거든?
얘 안 죽네, 어.
근데 거기서 내가 그 지붕을 네더블럭으로 했단 말이야. 그때 마크가 처음이었어. 건축하는 재미 막 해가지고 막 했었는데
오케이!
그 서버에 있던 동생이 내 건축물에다 계속 좀벌레를 풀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왜 내 건물에 계속 이 벌레 같은 거 생기냐 그러니까 네더 블럭을 썼기 때문에 좀벌레가 생기는 거라는 거야. 알고 봤더니 막 나 몰래 막 풀어놨던 거더라고. 그때서부터였어요. 제가 좀벌레를 싫어하게 된 게. 어?
아!
도망가! 응? 어?
누나 때문에 떨어졌잖아.
어, 그래서? 미안해. 아! <laughs>
헤헤헤. 헤헤헤헤.
에헤헤헤.
오케이, 슈퍼 포인트.
아! 아니, 이게 점프가
오케이, 저쪽으로 뭐야. 설마 이 점프를 못해서 떨어졌나?
안 된다고? 야, 진짜 심각하다, 심각해.
오케이. 설마 저기서, 아, 왜 나한테 보내?
<laughs> 아니, 원래 너 거잖아.
왜 나한테 보내?
<laughs>
아,
원래 태경이 거잖아.
뭔 소리야, 내 거 아닌데.
아니야?
다시 저쪽으로 보내야겠다. 안 되네.
룰루랄라. 오늘은 내가 이긴다.
Very lucky 구간.
오늘은 내가 이기고 싶다.
오, 오.
왜냐면 나는 지금 2연승째이기 때문이다.
오케이, 나이스.
어? 오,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응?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아이템 버려요. 다 필요 없으니까요.
뭐 좋은 거 나왔나봐?
네! 좋은 거 나왔습니다. 아, 좋아. 오늘 아이템 삐까번쩍해.
뭐 좋은 거 나왔나봐?
응, 좋은 거 나왔어. 오늘은 이기고 싶습니다.
아, 다이아가 많이 필요하는구만. 오케이, spawn point unlucky 구간.
어?
오케이.
헤이, 한 방이야.
오케이.
우와! 어? 어?
응? 왜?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뭐야? 태경아, 나 잠깐만 TP 탈게.
그래?
스폰 포인트 구간이 없어졌어. 뿅. 응?
여기가 위기다. 다 터질 것 같다.
어, 연결해, 연결.
아, 내 모자. 아, 나.
오케이, 나이스! 컨트롤! 오케이. 갑니다. 뿅, 뿅.
어딜요?
지옥으로요?
나도 가야지.
아, 여기가 내 거네. 오케이. 아,
태경님 자리. 아, 근데 나선형 여기서 왜 좋은 게 안 나오지? 옛날에는 엄청 좋은 거 잘 나왔는데.
맞아. 저 삐까번쩍한 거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요즘 따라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안 돼!
아, 렉 걸려! 머리 나왔어. 괜찮아.
지옥문 앞에서 스폰 포인트를 하겠습니다.
네.
버려, 이거. 오케이.
뭔 소리냐, 이 음악 소리?
괴물의 소리다.
오케이.
고! 아! 아, 야, 쟤 뭐야?
아, 그래. 뭐야, 그래. 어, 왜?
뭐야? 아, 닭 타고 있던 좀비가 나한테 와서 날 툭 쳤어.
뭐야, 화면 이상해.
왜?
어, 뭐야, 여기.
어?
갑자기 이상한 데로 TP 됐어.
어? 어, 아님. 어디? 어디로 TP가 됐어?
어, 갑자기 지옥 위치가 바뀌었었어.
아, 그랬어? 나 벌써 지옥 나왔어.
그래? 잘했어.
아, 고마워. <laughs> 안녕, 닭돌아.
뭐야, 아오, 자원 나왔다.
곡괭이는 끝까지 안 나오네.
고갱이도 없어? 난 있는데 수고.
부럽다. 곡괭이는 끝까지 안 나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정말 나이스.
왜 저래?
오케이, 나이스.
불안하게.
오케이, 나이스. 아, 뭐야.
야!
어?
멋진송!
뭐야? 벌써 끝났어?
TP 타라!
기다려라. 다이아몬드 교환하고 가겠다. 아, 이건 내 거 아닌데?
알겠다. <laughs>
내 징징이
또또로또또또.
여기 있군. 일단은 이거, 아, 부족하네.
나나나나나.
어쩔 수 없이 이거다. 화염으로부터 보호지만 그래도 다이아 갑바니까.
너무 무서워.
에휴, 뭐냐. 여기 패배자,
오, 이게 훨씬 좋네. 7개나 됐다.
여기는 승리자.
승리자.
자, 하세요.
네. 오늘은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아니?
나 못 이겨?
어. 오케이, 나이스!
아, 너무 슬프잖아.
뭐야, 이거. 오케이, 기본 럭키블럭에서 이게 나오다니. 이거 누나 끝났다. 수고.
왜, 뭐?
라라라. 뭘?
라라라?
라라라.
<laughs> 완전 귀요미네.
뭘 완전 귀요미래.
라라라? 완전 귀요미네. 태경이.
이건 나의 승리다.
어! 태경아!
왜?
여기 좀 캐줘. 아니야.
싫다.
알았어. 여기 안에 캐봐야겠다.
어? 어, 뭐지? 뭐가 터졌나? 아이씨, 와, 무한 파밍이네. 어머나. 어머나. 텐트가 계속 어디서 떨어지는데 뭐지? 내가 소환하는 건가? 다이아몬드! 뭐, 아! 야! 네! <laughs> 그러면 안 돼!
안돼! 내 버튼 사라졌다.
이거는 안 깨는 걸로. 뭔 드래곤 어쩌고 막 이렇게 써있는데 저거는 파밍 안 하는 걸로. 여기 럭키블럭 나왔다! 어떡합니까? 이거 합니까? 써도 됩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어차피 근데 기본이라 딱히 좋은 건 안 나와.
징징아!
어?
아!
뭐야?
우! 이게 훨씬 좋은데?
잠깐만, 뭐야?
일단은
바지하고 신발 뭐야?
요거를 다 이렇게 사고.
나는 이렇게 완전 볼품없는 이런 옷인데.
오. 이거 모자 빼고 이거 모자 끼고요?
뭐야, 모자까지 뭐야?
또 징징이!
헉! 뭐야?
별로네? 또 징징이! 별로 보네?
뭐야, 징징이 막 나와.
<laughs> 오케이, 끝났다.
내가 질 거야, 이거는.
여기가 여기 있다.
내 아이템이 너무 안 좋아.
결투당 뿌어님 자리. 잠깐만요. Spawn point kill. 한 번만 할게요.
내가 질 거야. 어떻게 이겨?
TP 탈게요.
내가 어떻게 이겨?
문 좀 열어주세요. 아따따따따따따따. 피 좀 채울게요. <laughs> 3칸 남았네요. 나나나나나.
이거에 모든 걸 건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포션.
아, 갑옷만 좋은 거 나왔어도.
외모형. 오케이, 됐다. 끝났다.
준비가 되었나? 아유, 나는 무기도 이거야. 누나 무기 뭐야?
<laughs> 요거.
안 돼! 쓱.
요거. 아! <laughs> 드릴이야! 어떻게 이기지?
준비!
준비!
시작. 여기서 진 사람은 스킬이 바뀐다!
야, 이겼다! 세 칸밖에 안 달았다.
아, 왜 이렇게 세?
<laughs> 여러분, 오늘은 떡꼬치의 힘이 이겼네요. 떡꼬치!
나는 왜 이렇게 약한 거야?
떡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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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떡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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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꼬치!
아, 네.
<laughs>
완전 탱커야, 저 사람.
떡꼬치!
죽지도 않아.
<laughs>
완전 탱커야. 안 되겠다. 이거를.
떡꼬치!
야, 땅 파기! 안 돼. 여기 bedrock으로 막아놨다니.
나도! 나도 땅파기! <laughs>
에휴, 아무튼 오늘은 그냥 파밍이 뭔가 운이 안 좋았던 태경이 패배였고요.
아, 떡꼬치가 이겼어요, 여러분.
아유, 아무튼 맵 보내주신 제작자님 닉네임 파 어쩌고 했었는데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봐야지.
오케이. 아! 오.
포마. 제작자 포마님 감사드립니다.
아.
여기서 마칩니다. 그럼 끝.
감사합니다. 안녕!